안녕하세요 여러분, 크레용 모찌의 모찌입니다. 오늘은 제가 단골로 가는 와인바에 선물을 하기 위해서 면천 캔버스에다가 큐피트 그림을 그려보려고 해요. 오늘은 색상도 많이 들어가고 그림이 쉽지만 복잡해서 컬러 색상표는 빼고 지나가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시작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먼저 밝은 회색빛으로 라인을 그리고 있어요. 제가 또 멍청한 짓을 하고 말았죠. 오른손잡이인데 카메라를 오른쪽에 놓는. 이따 영상 보시면은 아실 텐데 카메라가 자꾸 돌아가고 떨어지고 난리도 아닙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서 고구마를 한 100개씩 드실 것 같아요. 어떻게 수습이 안 되더라고요. 다시 찍을 수도 없고. 어쨌든 큐피트 모양을 따줍니다. 아주 연한 선으로 모양을 그려주세요. 정신 차리고 카메라를 옮긴 뒤에 밑 배경색을 넣을 부분 얇은 선으로 한 번 더 표시를 해줄게요. 이때 날개를 빠뜨리고 안 그린 걸 눈치채서 날개를 그려줬고요. 방금 또 한 번 계속 계속 카메라가 조금씩 이동을 하고 있어요. 왜 이러는 걸까? 그리고 살구색으로 큐피트의 얼굴 색을 잡아줄게요.
밝은 오렌지빛으로 밝은 부분 명암도 준 다음에 그보다 한 단계 어두운 컬러로 큐피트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뽀글머리를 그려줍니다. 이제 몸을 또 그려줘야겠죠? 몸 부분도 아까와 마찬가지로 살구색으로 오동통한 모습을 표현을 해줍니다. 큐피트의 배를 보면 제 배가 생각나는 건 왜 때문이죠? 카메라가 계속 계속 움직이고 있어요. 저희 집에 귀신이 있는 걸까요? 제발 그만둬. 어디까지 나갈 거니? 큐피트 하면 역시 사랑의 화살이죠. 사랑의 화살을 그려줍니다. 카메라가 정신을 못 차리네요. 다음에 뭔가 점프를 해서 큐피트의 은밀한 곳을 예쁘게 단장해 주었어요. 그리고 스케치할 때 썼던 연한 회색으로 약간의 음영을 주어봅니다. 그리고 큐피트가 타고 있는 구름을 그려볼게요.
무슨 색을 써야 하는지 크게 구애받지 마시고 내가 쓰고 싶은 컬러 중에 이것과 이것이 매칭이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컬러들을 매칭시켜 보세요. 그리고 하늘을 푸른색으로 칠해줍니다. 이게 캔버스가 면천 캔버스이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인 종이에 그리는 것보다 오일 파스텔이 잘 먹지 않아요. 그래서 유화 느낌을 내고 싶었는데 그렇게 표현을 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문교 오일 파스텔로 표현하는 거는 약간 어렵다는 거를 느꼈습니다. 그리고 바탕의 색깔들 차곡차곡 쌓아갈게요. 지금 오른쪽 밑에는 보이질 않네요. 진한 보랏빛으로 색을 채워주고 그 위에다가 진분홍으로 색을 또 채워줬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색을 써서 혼색을 하는 것도 색감의 표현과 색을 이해하는데 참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너무 보색이라든지 어울리는 색에 집착하지 마시고 이 색과 이 색을 함께 얹어보자 이런 식으로 많은 색깔을 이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진한 갈색을 이용해서 큐피트의 표정 그려보도록 할 건데요. 입이 왠지 우울하게 그려져서 큐피트의 빨간 볼로 다시 지운 뒤에 웃는 표정으로 바꿔주었습니다. 배꼽도 다시 그려놓고요. 발과 발가락, 살이 접힌 부분 등을 조금 섬세하게 표현을 해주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하얀색 오일 파스텔 이용해서 하늘 부분, 그 바탕에다가 색칠했던 부분들을 다 뭉개주세요. 어두운 부분을 강조하고 싶으시면 어두운 부분을 먼저 뭉개고 밝은 색으로 오시면 되시고, 아니라면 밝은 색을 먼저 하시고 어두운 색으로 돌아가면 됩니다. 이렇게 활 시위와 남은 공간들 꼼꼼하게 하얀색 파스텔로 칠해줍니다. 이렇게 하얀색 오일 파스텔을 끼얹는 이유는 저희 단골바 사장님께서 유화를 좋아하신다고 해서 약간이라도 유화 느낌을 내드리려고 하는 행위예요. 근데 하다 보니까 재밌더라고요. 여러 가지 색들이 혼색돼서 색다른 컬러가 나온다는 게 재밌어서 열심히 색칠을 해보았습니다. 이제 하얀색 오일 파스텔을 새로 살 때가 된 것 같아요. 님은 같습니다. 중앙에 있는 큐피트와 구름 부분 빼고 나머지는 다 오일파스텔, 하얀색 오일파스텔 이용해서 뭉개주세요. 사실 이 작업은 개인차가 크기 때문에 하고 싶지 않으면 굳이 하지 않으셔도 되는 작업이에요. 색이 조금 부족하다고 느껴지는 부분에 색을 조금 더 채우고요. 열심히 오일 파스텔 뭉개주고요. 하트 모양이 예쁘게 안 나와서 거대 하트가 돼버렸어요. 위에 약간 꾸덕한 질감으로 올려보려고 했는데 문규 파스텔로는 확실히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부분은 말고 그냥 적당히 세 군데 정도만 작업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하얀색 오일 파스텔로 꾸덕함을 간직한 채 색을 칠해주었어요. 오늘 작업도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면천 캔버스 위에 그려본 큐피트. 오늘 작업도 즐겁게 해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빠이링!